아, 여기 안 터지는 것 같은데. 아, 야, 오늘 왜 이렇게 더워, 날씨 왜 이래. 핫도그 있다, 핫도그. 핫도그 먹어볼까? 내 꼴라냐 어제 먹었어. 홀로, 꼴라냐 흑맥주 먹고 어, 어제 대박 맛있더라고. 여기. 여기 뭐 있다. 뭐 있는데 뭐라고 말을 걸어야 되냐? 아니, 저게 뭐 어떻게 파는 거야? Best in 프라, 프라, 프라. Best in 프라하에서 되게 유명한 거라고, 최, 최고라는 것 같은데? 어, 이, this.
Classic one.
오케이.
So?
소스, 음, 케첩. 오케이. 짜잔. 너무 큰데요? 음. 음. 와. 딱 맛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먹던 소시지 맛이야. <laughs> 이거 한국도 오천육백 원. 한국도 오천육백 원. 음. 이게 빵이 바게트 빵이네. 바게트 빵. 개꿀 맛인데 이거? 아, 이거 막 손 다 묻는 거 봐. 돌았다. 아, 너무 커서 이거 어떻게 먹냐? 맛은 있네. 음. 얼마나 어! 어, 씨발, 이거 어떡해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, 약간 국제로 망신인데, 이거? 어, 야, 벌금 칠만 원이야? 진짜로? 내가 치우고 갈게. 아씨. 아씨. 경찰 벌써, 야, 뭐 지티에이야? 벌써 경찰 오는겨? 음. 그 와중에 맛있네.